One boom으로는 들리는데 아, two boom이 안 움직여요. Two boom이 안 움직여요. 아, OK 모델로 되네. 지금 one boom은 들리는데 two boom이 안 돼. Two boom도 못해. 일단 OK 모델로 교체를 할게요. 그냥 OK 일반 모델이 이걸 들어서 실으면 힘이 아티붐보다 세다는 거예요. One boom은 들리는데 two boom을 못 뻗어요. Two boom이 이게 조금 제가 생각해도 팔레트 같은 거 들을 때도 two boom이 약한 것 같더라고. 어우, two boom 움직이죠. 아, 결론 났네요. 아티붐보다 힘 쓰는 거는 아티붐보다 일반 OK 모델이 힘을 쓴다는 거. 아티붐은 two boom이 길어갖고 뻗지를 못해요. 지금 해보니까 뻗지를 못해요. 힘이 딸려갖고 two boom을 움직이지를 못해요. 근데 지금 일반 OK 모델은 two boom을 뻗었어요. 오. 오. 결론 났죠? 아티붐보다 OK 모델이 힘이 세다는 거. 아티붐은 똑같은 힘에 똑같은 펌프 유량에 엔진에 펌프를 한 배를 길게 해놓고 two boom을 one boom은 들리는데 two boom이 안 들려요. 높이 드는 거는, 얕게 드는 거는 들 수가 있는데 높게 드는 거는 two boom을 높이 들어서 two boom을 뻗어야 되는 거는 힘이 딸리네요. OK 모델 무거운 거 드는 거는 OK 모델 승리입니다. 이상 강조하였습니다. 저 아치 형이 얼굴 좀 한번 볼까요? 의시되는 얼굴 보일 텐데.